금액도 너무 큰 금액을 요구하시고 내용 자체도 너무 무서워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스포츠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운영자입니다. 네, 저희 시설을 이용하시던 이용객분께서 크게 다치셨는데 이제 면책 동의서를 작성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한테 소송을 거셨어요. 그래서 치료비 플러스로 이제 본인이 일을 못 하시는 부분에 대한 큰 금액을 요구하셔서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당황스러워서 대륜을 찾게 되었습니다. 먼저 소장을 받아보는 일이 살면서 처음이어서 너무 당황스러웠고 금액도 너무 큰 금액을 요구하시고 지금까지는 비슷한 일이 있었을 때 본인 과실이어서 이렇게까지 진행이 되지 않았었는데 내용 자체도 너무 무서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당황스러웠습니다. 저희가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과정에서 옆에서 저희를 지켜본 지인분께서 대륜을 통해 사건을 해결한 경험이 있었다고 대륜을 적극 추천해 주셔서 저희도 믿고 의뢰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일단 상담원분께 연락을 드려서 바로 상담 일정이 잡혔고 변호사님이 배정되어서 이제 저희에 맞게 팀이 꾸려진 과정이 되게 원활하고 이제 상담부터 이제 사건 진행까지 체계적으로 진행된 점이 좋았는데요. 그중 가장 좋았던 거는 변호사님이 저희 사건에 맞춰서 적절한 인력으로 배치가 되어서 그 부분이 가장 좋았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너무 힘들어서 이제 변호사님을 직접 뵙고 싶은 마음에 연락을 드렸었는데 흔쾌히 변호사님이 저희를 만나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먼저 저희는 변호사님을 딱 생각했을 때 이미지는 냉정하고 조금 그런 이미지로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윤소영 변호사님께서 저희를 너무 따사롭게 맞아주시고 저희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공감이나 위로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좋았고요. 저희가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모르겠는 이 과정 속에서 이제 앞으로의 진행 상황이나 그다음에 저희가 해야 할 것들을 명확히 알려주셔서 이 사건에 대한 희망을 보았습니다. 처음 겪으셔서 너무 힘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어차피 이거는 본인이 해결할 수 없는 일이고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안내해 주시는 대로 상황을 이어가다 보면 사건이 원활하게 해결되실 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대륜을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